말자. 다음은 말씀 훈독의 시간입니다. 효자는 부모의 심정과 과거, 현재, 미래가 일치되어야 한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일남 일녀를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이상과 꿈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왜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하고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의 타락을 간섭하지 못하셨는가 하는 것은 여러분이 원리 말씀을 들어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섭리를 간접적으로 하실 수밖에 없었던 서러운 역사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간다든가 탕감금을 내야만 그 죄가 풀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타락인간도 스스로 그것을 탕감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귀 섭리에 그런 서러운 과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참다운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부모 앞에 효도를 다해야 됩니다. 효자는 어떠한 어려운 환경도 수습해야 되고 그 환경으로부터 공인받고 부모로부터 공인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에게 만물을 주관하라고 하셨는데 아담 해와는 만물을 주관할 수 있는 공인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소망의 중심으로서 뜻을 책임질 수 있는 자녀라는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부모의 심정에 일치되어야 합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의 차이가 있어서는 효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충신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효자나 충신은 변해서는 안 됩니다. 효자나 충신은 과거를 대표하고 현재를 대표하고 미래를 대표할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심정을 중심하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자리에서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아담 가정에서 실수한 것을 국가적으로 복귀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죽였기 때문에 국가적 가인 아벨이 나타났고 그것이 세계에까지 연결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국가 기준을 못 넘었기 때문에 한을 품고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라 없는 영적 개발의 초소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신인 성신은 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름 같은 성신, 물 같은 성신, 바람 같은 성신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채를 입을 수 있는 신부 창조의 역사를 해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님 시대에 와서 세계적인 기준에서 어머니를 세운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지상에서 실체권 해방까지 이루어진 것입니다.
참 사랑과 참 생명과 참 핏줄의 순결성을 자기 자체에서 내적 외적으로 정비해야 할 책임이 무엇보다도 급선무입니다. 참 부모를 자기의 혈통적인 직계 부모로 느껴야 됩니다. 참 부모 앞에 효도하고 나라를 모시고 하늘 땅을 모시는 효자, 충신, 성인, 성자의 도리를 다할 수 있는 기준에서 완전히 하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아주.